이게 밤끝 가면 좋은 게 이따가 그 말파이트 궁 생각 안 하고 그냥 갈길 수가 있거든요. 음, 말파야, 나 밤끝이야, 밤끝. 밤끝 칠 초니까 칠 초만 좀 있읍시다. 음, 밤끝으로 또 씹어버렸죠? 화가 잔뜩 나죠? 말파이트 이사 화가 많이 나죠. 하하하하하하하. 화가 많이 났죠. 오구공하고 요네 궁극기 딱 들어가고 아트록스가 파고들 때 궁극기 맛있게 한번 써보겠습니다.
숨이나 닦으시지.
통 아프죠. 배리어 믿고 지금 집 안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다 다쳐요. 이래놓고 집에 가야지. 라인 풀고 싶지 않아? 카이사야? 뭔데?
잘난 체하지 마.
응, 나도 배리어야. <laughs> 그냥 손바닥 아니야. 그냥 곱게 나 집에 보내주지. 왜 그걸 왜 끊었어. 속상합니다. 난 진짜 집에 가려고 했거든요. 집에서 지금 여우 같은 마누라와 자식은 없지만 전 가려고 했어요. 전 무죄입니다.
걸?
잘 가고. 카이사 형 씨에스를 왜 욕심내서 경험치만 잡수시지. 아이, 그 경험치만 먹었으면 나도 왜 원딜인데 드렸죠. 경험치만이면. 가보자 이거. 저 가고 있어요. 요무 키고 달려가긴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진 않음. 오! 궁 맛있다. 애쉬야, 너 내 유튜브 쇼츠 봤구나. 그걸 맞춰? 달려 달려 달려. 요거에 밤끝 가고 아이오니아나 기동력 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방관이라 아이오니아가 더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스펠 막 좀 자주 쓰고 싶어가지고. 음, 밤끝이야? 공포 면역? 너 안 될 텐데 우디르야. 요네 피 많아서. 백업 가는 중이야. 조금만 버텨 요네쿤.
걸?
요무 키고 달려간다. 꽃 한 송이 챙기고 우리 애쉬 구해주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, 나도, 나도 죽는다 이러면. 베리야 뛰어봐. <laughs> 아쉽다. 굴렁쇠 구르면 애쉬 죽을 것 같은데? 이걸 사나요? 아이고, 아트록스가 살려주고 싶어서 그냥 열심히 칼질을 하지만 어, 까비 까비. 그냥 치감까지 갈 수 있는 미친 원딜러 방관 미스포츈 여러분 꼭 하세요. 저는 집공 미포를 더 좋아하긴 하지만 <laughs> 방관 미포도 좋네요. 이게 밤끝 가면 좋은 게 이따가 그 말파이트 궁 생각 안 하고 그냥 갈길 수가 있거든요. 음, 말파야 나 밤끝이야 밤끝. 뭐 플래시까지 써. <laughs> 아, 근데 딜이 지속 딜이 좀 약하긴 해요. 뭐 요네한테 맡기면 되죠. 그리고 방금 딱 말파궁을 이제 의식 안 하고 궁극기 시원하게 갈길 수 있다 뭐 이런 말을 했는데 말하자마자 그런 상황이 나와주니까 너무 좋네. 가자. 아이, 시원 궁 너무 아쉽다 방금 거는. 밤끝 칠 초니까 칠 초만 좀 있읍시다. 음, 밤끝으로 또 씹어버렸죠? 화가 잔뜩 나죠? 말파이트 이사 화가 많이 나죠. 하하하하하하하. 화가 많이 났죠. 아니, 말파궁을 계속 씹을 수가 있는 희대의 사기 아이템이 있다, 미스포춘에게? 밤의 끝자락 지금 주문하세요. 일오팔팔 어쩌고 저쩌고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쉬 궁극기랑 연기 한 번 더 하고 싶다. 가자 애쉬야. 나 삼렙 궁극기야. 나 맛있게 쓸 준비 되어 있어. 가자 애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젠장 애쉬. 에라 모르겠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하하. 이 로? 어? 아, 나한테 왔는데 이거. 평타 포기 안 했으면 됐는데. 그냥 양쪽 쌍둥이 그냥 밀어버려. 세상에서 제일 쌍둥이를 잘 깨는 원딜이죠. 호이에게 이거 큐 한 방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여러분 밤끝 나오면 말파이트 무섭지 않습니다. 제제.